아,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신정호 근처에 빙수 먹으러 왔더니 여기 뭐 야시장이 열리고 있네요. 이 애기들 옷도 이렇게 팔고 있고.
아니, 지금은 얘 가운데로 옮기고 얘도 가운데로 옮겼어.
여기는 주말에만 열리는 곳인가요?
예.
주말 무슨 무슨 요일?
토요일이 돼.
토요일, 일요일. 아, 그러면 여기 이름이 뭐 야시장이에요?
예.
무슨?
아니요. 천안 아산 맘스토리 프리마켓이에요.
천안?
아산 맘스토리 프리마켓.
아산 맘스토리 프리마켓.
프리마켓. 예.
그러면 어떤 분들이 와서 장사해요? 여기는?
저희 프리마켓을 통해서 신청한 셀러들이에요.
아, 그래요?
예, 저희 매니저님이 계세요. 예.
어디 계세요?
저쪽에.
어디?
아, 뭐 궁금한 게 있으세요?
아, 제가 좀 이 촬영을 하는데요. 유튜버예요. 유튜브인데 이제 여기 가끔 오다 보면 시장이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성격의 시장이며 또 어떤 곳인가 해서 괜찮은가요? 여기 뭐 홍보 이렇게 해드려도 유튜브에 좀 올려.
네.
아, 매니저님이세요? 아, 제가 오늘 여기 저기 신정호에 놀러 왔다가 지난번에도 보니까 여기 마켓 쓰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좀 이렇게 촬영해서 유튜브에도 좀 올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어요.
아, 저희가 이게 다 개인 이제 뭐 마케팅을 하시면은 다 개인 사업자다 하시는 거라서요.
예. 네, 괜찮으세요?
아니요. 네.
어려워요?
네.
여기 주말에만 서는 프리마켓이라며요.
저희, 그러니까, 네.
그러면 여기는 간략하게 말해서
아니, 주말에만 아니고요. 평일에도 해요.
평일에도 하세요?
여기 말고 다른 곳에서도 해요.
아, 다른 곳에서 또 이 시장을 여세요?
네네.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개인 사업자들이 주로 계신 거예요? 장사를 하는 건가요?
아무래도 법적으로 좀 뭐 세금 이런 거 하려면 사업자를 내야 되는 거니까 뭐 간이든 뭐든 하는 거긴 하겠지만은
아, 개인의 수익을 위해서 지금 이게 마켓 운영하시는 거네요.
저 개인 수익.
특별한 목적이 아니고.
네.
그럼 여기는 품목이 대략 몇 종류에서 뭐 의류, 뭐 액세서리 이런 거 있는 것 같은데, 뭐 다른 차별화된 그런 프리마켓 어떤 그런 기능이라는 게 있나요?
네네. 그거는 저희가 뭐 이렇게 기획해서 하는 것보다는 일단 참여하시는 거니까요. 근데 지금이 비수기예요.
참여의 목적. 더웠어. 아, 날씨가 더워서 예전에는 한번 왔을 때는 좀 컸던 것 같은데.
비수기라서요. 네, 비수기라서 지금은 거의 그냥 고정하시는 분들만 있는 거예요.
예, 그러네요.
네.
아, 이 보니까 숙련 의류도 있고 어린이용 액세서리도 있고 또 어른들 액세서리, 뭐 생활용품 뭐 이런 거 좀 있네요. 그죠? 그럼 봄, 가을 되면 시원해지면 또 더 많은 물건들이 들어올 그게 있네요. 그죠? 예, 아무튼 제가 여기 놀러 왔다가 요 같이 좀, 예,
네, 알겠습니다.
아산 신정호수에 왔습니다.
구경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뜨거워서 신정호수에 와서 카페 가서 좀 차도 마시고 빙수도 먹고 하려고 왔어요. 이게 신정호 주변에는 카페들이 많습니다. 여기 차들도 많네요. 저 건너편은 야시장도 뭐 프리마켓이 쓰고 있고요. 이 신정호 주변에는 맛집, 뭐 카페들 이게 많습니다. 자.